이어서 양만재 세상 읽기 코너입니다. 포항지역사회복지연구소 양만재 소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에 관련된 이야기 준비하셨다고요?
예, 지난 24일 오후 1시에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실제 방류가 되자 시민들은 오염수 방류로 인한 안전의 문제와 함께 우리 지역 수산업에 종사하는 분들 그리고 일반 시민들이 큰 불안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예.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일어난 지 12년 반 만에 방류가 되고요. 사실 이렇게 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게 유례가 없는 일이긴 한데요. 하루에 방류되는 양이 상당하다고 하죠?
그렇습니다. 도쿄전력이 밝힌 자료에 따르면 하루에 460톤씩 17일 동안 모두 7,800톤의 오염수를 희석해 바다에 방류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난 24일 첫날은 200톤에서 210톤을 방류한다고 했고요. 후쿠시마 원전에 보관되어 있는 오염수가 모두 134만 톤인데 원전을 폐쇄할 때까지 매일 발생할 오염수 전부를 방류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는 정확히 예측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일본이 원전 폐로에 30, 40년이 걸릴 것이라고 감안하면 2050년에서 60년까지 약 30년 동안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방류하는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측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오염수만을 방류하는데 최소 30년이 걸린다, 이런 얘기일 텐데요.
예.
자, 이처럼 오랜 기간 방류를 하면 과연 우리 해안과 해안 생태계는 안전할까 하는 문제가 제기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정부나 환경단체 입장은 상당히 좀 대립적이죠.
그렇습니다. 정부의 입장은 안전에 큰 문제가 없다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네.
방류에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는 입장으로 정리했고요. 24일 방류하는 날 한덕수 총리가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하면서 IAEA와 국제원자력학회 우리 전문가들은 일본 정부가 앞서 발표한 조치에 따라 방류한다면 한국은 크게 걱정할 이유가 없다고 보고 있다면서 자연 상태에서 존재하는 방사능보다 미미하고 태평양을 한 바퀴 돌아 우리나라 돌아오기 때문에 큰 영향이 없다는 것을 덧붙였습니다.
네.
이런 전제에서 중국은 일본 수산물을 전면 수입 금지를 취하는 데 반해 한국 정부는 일본산 수산물의 수입 규제나 완화하거나 해제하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우리 정부는 후쿠시마에 포함한 8개 현의 모든 수산물 15개 현 27개의 품목 농산물을 수입 금지하고 있다면서 그 외 지역의 모든 식품은 수입될 때마다 철저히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있고 오염수와 별개의 사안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큰 문제가 없다 이런 입장입니다만 국제적인 환경단체는 안전하지 않다고 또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전 세계적인 환경 파괴의 경각심을 알리고 환경 보호를 위해서 활동하는 그린피스가 지난 22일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네.
오염수 해양 방류가 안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원전 사고로 생성된 방사능 폐기물의 해양 방류는 지구에 전례 없는 일로 해양 생태계와 인류의 안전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고 일본 어민은 물론 태평양 연안 관계국 주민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행위이며 국제해양법을 위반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과학자들은 오염수 방류에 따른 방사능 위험 평가는 물론이고 오염수 방류 시 함께 방출될 3종 수소, 탄소 14, 스트론튬 90, 요도 129 등의 생물학적 영향평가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으며 후쿠시마를 비롯한 주변 지역, 나아가 아시아 태평양 지역 사람들의 기본적 인권을 침해하는 행위로 반드시 중단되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염수 방류를 두고 정부와 환경단체 입장이 갈리고 있는데 시민들 역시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상당히 좀 혼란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걱정이 많다 보니까 이 수산물을 또 기피하게 되고 또 이게 수산업계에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이와 관련된 보도가 언론에서 잇따라 했는데요. 특히 우리 동해안 수산업계 소비 위축이 나타나고 있다는 보도가 많았습니다.
예.
내용을 보면은요, 수산시장은 그야말로 절망에 빠졌고 회 식당 거리는 손님이 없어서 회집 가게 일대가 설렁했다고 했고요. 이미 매출이 10분의 1 내지는 절반이 줄어 일부 직원들이 강제 휴무에 들어갔다는 업소도 있었고 일부는 폐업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네.
또 방류가 10년 동안 계속 10년 이상이죠. 계속되면은 어민들을 말살하는 그런 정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상인은 소비를 위축시키기 때문에 오염수 방류에 관한 방송을 말아달라는 외침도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지역의 특산물이 물회나 과메기 같은 수산물이다 보니까 오염수 방류에 더욱 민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요.
예.
물회집을 운영하는 상인을 직접 만나셨다고요?
예, 지난 일요일 포항에서 물회집을 운영하는 주인을 만나 핵 오염수 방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기회를 가졌습니다.
예.
다행히 손님이 크게 줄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방류 초기라서 아직은 큰 타격을 받지 않았다고 하면서도 방류가 계속되면은 영향이 없을 수가 없다 했고요.
네.
지금은 지켜보고 있는데 한국 정부가 아닌 중국을 비롯한 여러 국가들이 일본에 강력히 반대해서 방류를 멈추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네.
가족과 함께 10월에 일본 여행을 가려고 일정을 잡았는데 가족을 설득해 일본 여행을 취소했다고 하면서 30년 동안 계속 방류한다면은 물레집을 그만두거나 업종 변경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불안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아니라 다른 나라의 반대로 방류를 멈추게 해달라는 그런 바람이 좀 씁쓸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 어민과 수산업자만이 아니라 사실 우리 대다수가 좀 우려와 걱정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정부나 지자체들의 대책은 현재 어떻습니까?
예. 정부 대책은 한덕수 총리의 담화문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첫째는 모니터링 시스템을 강화하는 방안입니다.
네.
2주에 한 번씩 우리 전문가들이 현지 IAEA 사무소에 파견해 일본이 안전기준을 지키고 있는지, 이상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지 지켜보기로 했다는 것이고요. 정부 공유 메커니즘을 통해서 입체적인 모니터링을 시행하겠다고 했습니다.
네.
두 번째는요, 방류에 대한 피해 발생에 대한 대책도 제시를 했는데요. 역대 최대 규모로 확보해 놓은 수산물 소비 활성화 예산 640억 원을 최대한 신속히 집행하고 소비 위축에 대응하기 위해서 추가 예비비도 충분히 반영 지원하겠다며 내년에는 올해보다 지원 규모를 2배 이상 확대하고 가격 안정화를 위한 수산물 비축 수매 역대 최대 규모로 지원하고 수산업 긴급 경영 안전자금을 5배로 확대하고 대출 한도를 한시적으로 상향하겠다는 방향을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예, 이 정부 정책에 맞춰서 지역의 경우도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라든지 모니터링을 강화하겠다는 대책을 내놓고 있는데 경북도나 포항시 대책은 어떻습니까?
예. 두 자치단체 대책은요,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점검 강화 방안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경상북도가요. 현재 경상북도가 보유한 수산물 방사능 검사 장비는 4대인데 보유 대수를 늘리고 올해 연말까지 포항, 경주, 영덕, 울진, 울릉 등 동해안 연안 5개 시군의 세슘 요도 검사가 가능한 장비인 감마 핵종 분석 시스템을 추가로 설치하거나 어업기술원의 3종수소 분석이 가능한 베타 핵종 분석 시스템도 올 연말까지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또한 포항시는 방사능 검사 장비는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수산물 품질관리원 등 국가기관에서 가용 중인 것과 동등한 사양으로 하루 최대 8개 시료를 분석할 수 있는 검사 장비를 늘리겠다는 정책을 제시했습니다.
이 정부와 자치단체 대책에 대해서 그 시민단체들은 어떤 입장일까요?
정부를 비판하겠죠. 자치단체.
네.
시민단체는 일본 정부를 향해 오염수 해양 방류 중단을 요구했는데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반대 포항시민 행동은 지난 24일 포항 죽도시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기적이고 무책임한 결정을 내린 일본 정부와 윤석열 정부를 규탄한다며 즉각 방류를 중단하고 일본 수산물 수입을 전면 금지 조치를 취하고 경상북도와 도의회가 어업 생계를 보장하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예. 자, 이 정부와 자치단체의 대책들이 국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기에는 좀 역부족이다, 이런 여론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대책을 제시했지만은 그 대책들이 지금까지 공개된 대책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이 대부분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네.
정부가 과학적 대응만 강조했지 오염수를 30년 동안 방류한다는 현실을 감안할 때 정부가 엄중한 상황 인식과 대처가 미흡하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한덕수 총리가 아닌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대국민 메시지를 내놓아야 하고 정부는 불안과 위험을 해소를 위한 실질적인 대응체계 마련에 더욱 심혈을 기울여야 한다는 여론이 있습니다. 자치단체도 검사 장비와 검사의 횟수만을 늘리는 데만 역점을 둘 것이 아니라 방류에 따라 나타날 수 있는 피해 종류를 감안해 지원책을 마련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30년 동안 방류한다면 어민의 피해에 대한 방안으로 방류를 중단하기 위한 수단으로 국제기구와 연대 활동을 강화하는 것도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예. 정부가 과학적 안전만 주장할 것이 아니라 이 사회적인 안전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갖고 대책을 마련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세상 읽기에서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오염수와 관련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양만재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